계속해서 세 번째 본문입니다. 앞에서 우리는요, 스트레스 반응은요, 아주 자연스러운 몸의 반응이구나. 조상님에게서 물려받았다. 여기까지 접했는데요. 자, 그랬더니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Then, is stress not bad? 스트레스가 나쁘지 않은 건가요? No, not always. 아니요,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 자, 이렇게 부정 표현과 함께 전체를 의미하는 표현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만나면 부분 부정이라고 해요. 모두 그런 건 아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니다, 반드시 그런 건 아니다, 그럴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이 말은요, not always는 stress is not always bad. 요거를 간단하게 표현해 놓은 거죠. A little stress is essential to push you to get things done. 약간의 스트레스는 꼭 필요하답니다. 필수적입니다. 뭐 하는데요? 너를 밀어붙이는 데 있어서. 네가 뭐 하도록 밀어붙인다? To get things done. 이 일을 끝마치게 get done 하도록 밀어붙이는 데 있어서 꼭 필수적이다. Push는 여기서 밀어붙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압박을 가하는 겁니다. 음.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목적어, 목적어, 보어 패턴, 즉 오형식 패턴이구나. 그런데 get도 그래요. 지금 보면은요. 이렇게 get things done 이렇게 목적어가 행해지는 대상이니까 뭘 써놨구나? 피피를. 하지만 앞에 push는요. 목적어가 하는 행위자니까 to부정사를 표현해 놓은 거구나. 차례대로 이렇게 알아두시고 직접 써가면서 외워주세요. It prepares you to meet a, a tough situation. 그래요. 약간의 스트레스는요. 약간의 스트레스는요. 어떻게 한다? 네가 뭐 하도록? 만날 수 있도록, 대처할 수 있도록 준비를 시켜준다. 쌤은 이것도 오형식 패턴으로 좀 볼게요. 여기서 meet은 만나다, 뭐 대처하다 어떨까요? Meet은 사전상으로는 뭐 대면하다, confront도 되지만 어려운 상황을 뭐 대처하는 거니까 handle 또는 deal with 이런 단어들로 바꿔줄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자, 뒤에 또 이렇게 전치사가 붙어 있습니다. 근데 길다. 세 개가 붙었구나. Focus를 가지고, 집중력을 가지고, strength, 힘을 가지고, 어, and, and alertness, 뭔가 기민함을 가지고. 이렇게 with와 추상 명사들이 만나면 부사적으로 해석을 해요. 막 집중력 있게, 강하게, 또 기민하게 이렇게 어려운 상황을 대처할 수 있도록 준비를 시켜준대. 음, 좋은 거 맞죠? 그죠?
자, 그리고요. stress, without stress. 스트레스가 없으면, 사실 우리에게 있는데 없다면 현재 상황을 반대로 지금 가정하여 말하는 가정법 표현 같은데요. 어, 그렇네요. 뒤를 보니까 또 이렇게 조동사 과거형, 동사 원형이 있네요. 가정법 과거라고 합니다. 자, 지우고 일단 써볼게요. 우선 해석부터요. 스트레스 있는데 없다면 you would not be able to gather enough energy. 여러분들은 충분한 에너지를 모을 수가 없을 겁니다. 아, 그래요. meet의 또 유의어가 또 face가 되겠는데 여기 있었군요. To face difficulties, meet deadlines and achieve successes. 또 병렬 구조가 보이는군요. face는 얼굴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상황에 뭔가 대면하다예요. 직면하다예요. 또 meet deadlines and achieve successes. 이렇게 투부정사를 투부정사가 이렇게 콤마 콤마 and로 연결이 됐던 겁니다. 자, 찬찬히 설명할 게 많습니다. 우선 without stress의 without은요. 누구를 대신한 거다? if절을 대신한 건데, 자, if it were not for, if it were not for. 음. 있는데, 현재 있는데 없다면, 현재 사실 반대를 표현하는 건데요. 얘를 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if를 생략하고 were it not for, were it not for 이렇게 음. 있는데 없다면 에너지를 모을 수 없을 거다. 뭐 할 에너지? 어, 어려움에 직면하고 데드라인을 맞추고 성공을 쟁취할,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어서 다음 페이지 가보겠습니다. 우선은 좋다라는 건데 Why then does everybody think it's a big problem? 어, 좋은 건데 왜 모든 사람들이 생각을 하나요? 그것이 큰 문제라고요? 그런데요. 정말 의문이 드는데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The problem is. 그런데 문제는 뭐라는 거야? 좀 상황이 바뀌었다라는 거죠. Times have changed. 시대가 바뀌었어. 상황이 바뀌었어. 옛날처럼 막 호랑이 만나고 공룡과 싸워야 될 일은 없잖아요. 상황은 바뀌었어. 시대는 바뀌었지만 우리 몸은 그대로라는 거죠. The stress reaction remains the same. 그렇습니다. 이 스트레스 반응은 여전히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The same 대신에 우리는요, 단어를 좀 바꿔서 표현할 수 있겠어요. Unchanged, unchanged. 어, 썼습니다. <laughs> 어휴, 간신히 썼네요. 음. 그런데 이 단어를 changed 어색하죠. 그렇죠? Changed 어색한 겁니다. 자, 앞에서 바뀌었다 하지만 뒤는 똑같다라고 얘기를 해야죠. 그렇죠? 바뀌지 않았다라고 해야 됩니다.
Stress hormones burn away. 스트레스 호르몬은 다 타버려서 없어진대. 뭐 했을 때? When you get rid of the stress source. 여러분들이 스트레스의 원인을 뭐 했을 때, 제거했을 때, 없앴을 때, 여러분들 다 아는 단어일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모르면 써놓으시고요. Eliminate, remove가 제거하다, 없애다죠. 그래, 스트레스 상황을 우리가 없애버리면 그러면 스트레스 호르몬도 더 이상 나오지 않아. 그쵸? Back in the old days, 옛날에는요. It was a matter of either death or survival. 자, 이 호랑이와 맞서는 일. 그것은 거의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였었죠. 그쵸? 음, death or survival의 문제였는데 and then the crisis came to an end. 근데 그 위기가 어떻게 되었나요? 어, 끝나버렸어요. 위기는 끝이 났습니다. 자, now, however. 뭔가 이 스트레스의 원인이 됐던 일이 벌어졌어. 정말 이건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였어. 근데 그 위기가 딱 지나가면 끝난 거야. 그죠? 더 이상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지는 않는 거야. 다시 몸이 좀 차분해지겠지. 그치? 그런데 지금은 어때? Many of your worries are not as instantly resolved as they were when you used to bump into tigers. 너의 많은 걱정거리들이 are not as instantly resolved. 우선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렇게 수동태 표현인데 이제 부사인 수식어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 그 정도로 즉각적으로 해결되지 않아. As they were. 예전에 그랬던 것처럼. 여기에는요, 누가? 그렇죠. resolved가 생략된 거죠. 자, 이렇게 앞에서 반복된 표현이 또 나온다. 그러면 우리는 대동사로 간단히 표현한다. 그런데 보세요. 이렇게 were resolved 대신에 were까지만 썼잖아요. 자, 비동사 플러스 알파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비동사로 대신했던 건데 이 자리에 이렇게 did를 쓰면 안 되겠어요. 앞에가 일반 동사가 아니잖아요. 이해되시나요? 여러분들이 used to bump into tigers, used to는 뭐뭐 하곤 했다 조동사 표현인데 더 이상은 그렇지 않는다는 의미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요거는 would로 표현을 하시는 건 조금 어색하겠어요. would도 뭐뭐 하곤 했다 이긴 하지만 얘는 그냥 과거에 있었던 일만을 얘기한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더 이상 그렇지 않다라는 의미는 used to로 표현하는 겁니다. Bump into 하면은 run into, bump into, meet의 의미입니다. 우연히 뭐뭐 마주치다 이거죠. 그쵸? 어, 뭐 써볼까요? Bump into 하면은 Run into, 우연히 마주치는 겁니다. 음. Meet by chance 하는 겁니다. 우연히 만나다. 음. 이렇게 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쳤습니다. Chance입니다. Chance, C H A N C E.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음. 자, 요즘은 어때요, 여러분들? 스트레스의 원천이 계속 있잖아요. 그쵸? 어, you might have an exam tomorrow and an assignment due the day after tomorrow. 어, 다음날 시험이 있을 수 있고요. 여기서 might는 약간 추측이죠. 또 어, 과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형용사 구가 붙어 있는 겁니다. 언제까지 마감인, 언제까지 제출해야 되는 the day after tomorrow, 내일 모레까지 또 제출해야 되는, 아, 끊이지 않는 거죠. 이렇게 스트레스의 원인이요. 음, the danger signs are almost always on. 그러니 이 스트레스의 사인이 거의 항상 켜져 있는 거죠. And the stress hormones stay in your body. 스트레스 호르몬이 너의 몸속에 계속 머무르고, 자, 첫 번째 동사고요. 그러고 계속해서 뭐 되는 거야? Build up, 축적되는 거죠. 계속 쌓이는 겁니다. Blood rushes to your face. 그러니 혈액은, 자, 보세요. 이게 지금 뭐예요? 이게 뭐예요? 혈액이 막 이렇게 막 뭐라 할까요? 얼굴로 몰린대요. 스트레스 반응. 스트레스가 지금 닥쳤을 때 여러분들에서 여러분들의 몸에서 반응, 어, 여러분 몸에서 발생하는 가동되어지는 이 신체 반응들이잖아요. 자, 혈액이 너의 얼굴로 몰립니다. Your stomach stops working and feels upset or as if it is tied up in knots. 자, 얘도 또 병렬입니다. 스트레스, 아, 너의 위장이 작동하던 것을 멈춥니다. Stop to는 하기 위해 멈추다고, stop ing는 하던 것을 멈추다죠. 중학교 수준입니다. 그리고는요, feels upset. 너의 위장이요, 막 굉장히 속이 어때요? Feels upset. 안 좋습니다. 마치 뭐처럼 느껴집니다. As if it is tied up in knot. 요겁니다. 쌤이 한번 적절한 그림을 한번 넣었, 넣어놨습니다. 막 장이 꼬인 것처럼 느껴진답니다. As if 절 안에 지금은요, 과거 형태의 동사가 표현되어 있지 않아요. 또는 had 피피가요. 그럴 경우는 바로 가정의 상황인데요. As if 절에는 꼭 가정만 쓰는 건 아니에요. 장이 꼬일 수 있잖아요. 충분히 가능성 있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형태의 동사로 표현해 놓은 겁니다.
마치 이렇게 매듭이 지어져 있대. 꼬인 것처럼. 와, 지금도 위경련 겪어봤거든요. 와우, 진짜 정말 사람 죽습니다, 진짜. 자, 거의 산통에 가까운 그런 고통을 느꼈습니다. 뭐 선생님이 뭐 <laughs> 애를 낳은 적은 없지만 음, 반으로 딱 접히더라고요. 자, you feel restless in your leg. 다리는 또 어때요? 가만히 있질 못해요. 계속 막 다리 막 흔들고요. And have difficulty going to sleep. 자, 첫 번째 동사, 첫 번째 동사, 그리고 두 번째 동사인데 이 have라는 이 have difficulty ing라는 표현이 있죠. Have problems ing, have difficulty ing, have fun ing 이 동명사가 들어간 관용 표현이라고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자, 잠을 이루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자, 이 자리에 to부정사 쓰면 안 됩니다. ing 쓰는 겁니다. 예전에 이렇게 전치사가 있었다. 전치사 뒤에 이렇게 동명사를 써준 건데 전치사가 지금 탈락된 거다. 이렇게 알아두셔도 좋습니다. in을 넣어도 틀린 거 아닙니다. None of this. 자, 이러한 어떤 지금 상황 중에 어떤 것도 helps you with, uh, helps, helps you with doing your homework. 자, 막 장이 꼬이고 막 어때요? 또, 어, 막 언짢고, 그치? 다리 가만히 있지 못하는 이런 모든 상황들이 어때요? 도와주지 못한다. none이니까 너의 뭐를 돕지 못하요? 숙제하는 걸 돕지 못합니다. none이 부정어입니다. 어떤 것도 아닌 겁니다. 돕지 못합니다. 동사 반대로 해석을 해주고요. And when it keeps happening, it keeps happening. 앞에서 나왔죠? Keep ing, go on ing, continue ing. 외워서 적어보세요. 계속해서 뭐뭐 하다. 계속해서 발생한다면 이런 상황이 it can harm you, your health. 그것이 이 스트레스 반응이 너의 건강을 뭐 하겠어? 이롭게 하겠어요? 아니죠. 해치겠죠. 건강을 해칠 수 있다. 아, 그렇네요. 이렇게 스트레스 반응이라는 것은, 스트레스라는 것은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지만 이게 사라질 땐 사라져야 돼. 그치? 근데 계속 이렇게 우리에게 머물러 있다라면은 안 좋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아까 not always라는 것에 답이 되겠네요. 좋습니다. 잠시 뒤에 본문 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